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사람을 보내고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에 편지를 보내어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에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라. 왕이 방백들과 예루살렘 온 회중과 더불어 의논하고 둘째 달에 유월절을 지키려 하였으니 이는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이 부족하고 백성도 예루살렘에 모이지 못하였으므로 그 정한 때에 지킬 수 없었음이라. 왕과 온 회중이 이 일을 좋게 여기고 드디어 왕이 명령을 내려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온 이스라엘에 공포하여 일제히 예루살렘으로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 이는 기록한 규례대로 오랫동안 지키지 못하였음이더라. 보발꾼들이 왕과 방백들의 편지를 받아가지고 왕의 명령을 따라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두루 다니며 전하니 일러스되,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너희 남은 자 곧 앗수르 왕의 손에서 벗어난 자에게로 돌아오시리라. 너희 조상들과 너희 형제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멸망하도록 버려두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니라. 그런즉 너희 조상들같이 목을 곧게 하지 말고 여호와께 돌아와 영원히 거룩하게 하신 전에 들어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 그의 진노가 너희에게서 떠나게 하라. 너희가 만일 여호와께 돌아오면 너희 형제들과 너희 자녀가 사로잡은 자들에게서 자비를 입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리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신지라. 너희가 그에게로 돌아오면 그의 얼굴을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시리라.
이번 주일의 가족 주제는 경건한 행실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삶을 살펴보면 이렇게 결정을 내릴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제가 처음 미국에 와서도 미국의 서브웨이를 갔는데 어, 그곳에서도 결정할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더라고요. 처음에 빵 종류도 너무나 많고 그 이후에 샌드위치에 들어갈 여러 가지 야채들과 치즈의 종류들과 또한 고기와 너무 결정할 것들이 많아서 저는 어떻게 해야 될지 어, 몰랐던 일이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요즘은 참 어, 우리가 과거에 비해서 너무나 결정할 것들이 많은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개인의 취향에 맞춰서 어, 우리가 우리에게 더 좋은 것들로 채워주는 것 같지만 동시에 너무나 선택할 것들이 많아서 그것으로 인해서 압박받고 힘들어하는, 어, 현대인들의 모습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죠. 그런데 우리 크리스찬으로서 너무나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꼭 선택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방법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는 선, 삶을 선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히스기야는 정말 최악의 상황에서 왕이 됐던 사람입니다. 그의 아버지 아하스로 인해서 나라가 망할 대로 망한 상태에서 네, 왕이 되었기 때문이죠. 이미 유다는, 어, 이미 세상을 거의 다 점령한 이 앗수르에게 멸망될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이 아하스 왕을 보면 히스기야와는 정반대의 삶을 살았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역대 이십팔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을 제가 잠깐 읽어드릴게요. 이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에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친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하여 이르되 아람 왕들의 신들이 그들을 도왔으니 나도 그 신에게 제사하여 나를 돕게 하리라 하였으나 그 신이 아하스와 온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였더라. 아멘. 이 아하스 왕은 그가 곤경에 빠졌을 때 더욱 하나님께 범죄했고 하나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세상의 방법 그리고 이 세상의 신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 히스기야는 자신의 아버지 아하스와는 정반대로 하나님을 선택했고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했던 것이죠. 어쩌면 히스기야는 자기가 더 이상 믿을 것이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선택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의 삶을 들여다보면 그는 말씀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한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역대하의 말씀을 보면 이 이십구 장의 성전 정화에 이어서 오늘 본문 이 삼십 장에 유월절을 온 유다와 이스라엘에 선포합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이 유월절 절기를 지키지 않았는지 이 유월절 전, 절기를 감당할 제사장들도 없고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잘 모르는 상황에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이 히스기야는 유월절을 선포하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도록 공포합니다. 역대하 삼십 장 오 절입니다. 드디어 왕이 명령을 내려 브엘세바로부터 단까지 온 이스라엘에 공포하여 일제 예루살렘으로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 이는 기록한 규례대로 오랫동안 지키지 못하였음이더라. 유월절을 지켰던 것은 단순한 종교 행사를 치렀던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그들이 남은 마지막 한 장의 카드를 하나님을 위해서 썼던 것이죠. 이것은 그들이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선택하는 행위였고 그동안 하나님을 떠났던 그런 배역의 삶에서 다시 하나님을 선택해 하나님께 돌아오는 행위를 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다 하나님을 다시 돌아오게 되면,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게 되면 어떻게 할까요? 먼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돌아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엎드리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하게 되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주일을 지키고 주의 몸된 교회 가운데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육 절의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보발꾼들이 왕과 방백들의 편지를 받아가지고 왕의 명령을 따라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두루 다니며 전하니 일러스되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너희 남은 자 곧 앗수르 왕의 손에서 벗어난 자들에게 돌아오시리라. 그들이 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로 작정했던 것일까요? 그것은 아하스 왕과 그리고 이전에 유다의 왕들이 했던 그 악으로 인해서 결국 유다는 이제 망하게 됐고, 그리고 그들이 그것을 모두 경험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돌아와야 한다는 것을 그들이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세상을 선택함으로 받았던 모든 고통과 아픔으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님을 선택하게 되었던 것이죠. 칠 절도 보시면 너희 조상들과 너희 형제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그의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멸망하도록 버려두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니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선택할 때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되죠. 때로는 우리의 죄의 대가를, 그 결과를, 어, 세상의 결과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사랑의 이 회초리로 우리를 어, 징벌하시고 우리가 다시 주님께 돌아올 기회를 주게 되는 것이죠.
때로는 그것이 너무나 힘들고 아픈 일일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의 그 몽둥이로 말미암아 우리는 다시 생명 가운데 나갈 수 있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를 징벌하실 때 그것으로 인해서 불평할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더 떠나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고 하나님께 엎드리며 주님께 다시 돌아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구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너희가 만일 여호와께 돌아오면 너희 형제들과 너희 자녀가 사로잡은 자들에게 자비를 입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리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신지라 너희가 그에게로 돌아오면 그의 얼굴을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시리라 하였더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하나님께 돌아와야 할 이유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성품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데요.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시고 우리가 돌아오기를 기다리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을 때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회초리로 우리를 때론 징벌하시고 우리가 깨닫게 하셔서 다시 주님께 돌아와 영원한 생명을 맛보게, 영원한 생명 가운데로 들어가게 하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돌아오면 하나님의 얼굴을 우리에게 돌이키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향해 다시 은혜의 빛을 비춰주신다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세상을 쫓아 세상을 선택하고 세상의 방법을 선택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더 좋아 보이고요. 그것이 더 빨라 보이고 그것이 더 행복한 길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길을, 죄악된 길을 선택해 나아가다 보면 어떠한 지점에서 우리는 고통을 받게 되고 우리의 죄악으로 인해서 큰 환난을 겪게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린 그런 때 이 하나님의 사랑을 선택하는 것이 선택해야 하고 또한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돌아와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이 방법은 때로는 너무 느리게 진행되는 것처럼 보이고 때로는 내가 원했던 방법과 정반대의 모습으로 보일 수 있고요. 때로는 나를 낮추시고 징계하시는 것처럼 보여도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살리고 하나님의 방법이 가장 빠른 방법이고 하나님의 방법이 나에게 최선의 방법, 최고의 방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하나님을 신뢰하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함으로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서 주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찾아 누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히스기야 왕 이전에 이스라엘이, 유다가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고 하나님을 버림으로 세상의 방법과 더 좋아 보이는 길을 선택했다가 결국 망하게 된 것처럼 아버지, 때로는 우리가 더 좋아 보이고 더 빨라 보이는 세상의 방법을 선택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결국 우리는 더 큰 고통을 받게 되고요. 결국 주님을 떠나는 큰 결과 가운데, 죄악 가운데 놓이게 되는 것을 고백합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께 고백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다시 돌아오길 원합니다. 나의 방법, 세상의 방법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기로 결정합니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좋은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하고요. 그리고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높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합니다. 아버지, 나, 내가 겸손히 낮추고 주님을 선택할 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주님의 축복을 맛볼 수 있게 인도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누릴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